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, 백범석입니다. 자, 오늘은 이 레몬맛 쿠키가 새롭게 나와버렸기 때문에 어떤 쿠키인지 함께 보도록 하시죠. 일단 레몬맛 쿠키, 쿠키 능력, 레몬 보호막이 있으면 장애물 충돌을 일 회 막아주며 모든 젤리 추가 점수를 획득한다. 광속 질주 시 번개 질주한다. 일단 능력 같은 경우는 기존의 카카오톡 쿠키런하고 비슷하죠? 그럼 바로 이어서 마법사탕을 보시면은 마법사탕 능력, 레몬 보호막이 있을 때 자력 효과가 발동한다. 레몬 보호막의 자력은 모든 젤리를 끌어올 수 있다. 마법의 힘이 강할수록 레몬 보호막 상태에서 모든 젤리 추가 점수가 증가한다. 추가 점수 증가와 모든 젤리를 끌어올 수 있다? 이제 이 날개 달린 무지개 곰젤리까지. 원래 얘는 기존에 어떤 자력으로도 끌어올 수 없는데 단순히 이 레몬맛 쿠키의 이 초강력 자력 때문에 끌어올 수 있다라. 이 레몬맛 쿠키의 자력이 굉장히 강한가봐요. 와, 이 정도로 강해? 그리고 이제 조합 보너스 같은 경우는 레몬 보호막 강화. 레몬 보호막 강화? 그러면은 별의별 게 다 강화되는데? 어, 질주시 속도도 약간 강화될 거고 자력도 약간 더 강화될 거고 얼마나 강화될지. 자, 그리고 바로 이어서 레몬 전지 펜 능력, 광속 질주 곰젤리 파티 아이템을 생성. 질주 능력과 곰젤리 파티 능력이 함께 있는 곰젤리 파티 아이템을 생성하는 것 같고요. 얘도 이제 기존의 카카오톡 쿠키런하고 능력이 똑같죠? 자, 그럼 랜드 팔에서 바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플레이! 저리가, 내 옆에 오면 위험해. 다 부셔버린단 말이야. 자, 시작하자마자 보호막 생성. 펫은 아이템 안 주네? 바로 자, 질주. 오, 역시 옛날에 카카오톡 쿠키런하고 똑같이 질주할 때 약간 세모난 모양이 나오죠? 세모. 이 맛에 레몬맛 쿠키 썼었는데 옛날에. 자, 오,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지금 자력, 그리고 질주 다 부셔버려! 찢어버려! 너무 오버했다. 자, 다시 한번 찢어버려! 자, 이렇게 지금 레몬맛 쿠키 같은 경우는 광속 질주 아이템을 먹으면은 저렇게 질주할 때 맵의 모든 장애물을 다 부십니다. 자기 눈앞에 보이는 모든 것들 위, 아래 전부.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시원시원하고 아주 그냥 속 시원한 플레이를 할 수 있다는 거. 그렇지, 부셔! 부셔버려! 그리고 지금 펫 같은 경우는 그냥 광속 질주가 아니라 곰젤리 파티 광속 질주라서 점수가 초반부터 벌써 점수 이것 봐. 뭐야 이게. 벌써 요 점수입니다. 삼천팔백만, 삼천구백만, 사천만. 뭐야?
벌써 사천만 점. 자, 다시 질주. 와, 아니 제가 초반에 요 점수를 보지를 못했는데? 아직 보너스 타임 가지도 않았는데 사천오백만. 와, 이거 이거 제가 봤을 때, 와, 이거 레몬맛 쿠키 이달용으로 무조건 쓴다 진짜. 자, 결국 지금 자력 같은 경우는 그 질주 포탄까지. 자력 같은 경우는 무지개 곰젤리까지 끌어오죠. 자, 이렇게 이렇게 달려도 끌어옵니다. 아, 너무 편해. 너무 편해. 와우, 다 끌어와. 근데 이게 엄청나게 강하진 않네요. 자력이 끌어오긴 한데 옛날에 그 카카오톡 쿠키런 약간 이제 미니 드링크 느낌? 자, 생명물약 먹어주시고 달밤의 눈싸움까지. 와, 점수 진짜 어마어마하다. 벌써부터 이제 반 일억이죠. 반 일억. 벌써부터. 이게 아무래도 이 보호막 생성시 모든 젤리 추가 점수 요거 때문에 그렇거든요 이게. 와, 게다가 거기에 더불어서 이 스킨 모든 젤리 추가 삼십 점까지. 물론 뭐 그리 큰 점수는 아니지만 그것까지 보태면 점수가 굉장하죠. 그렇지, 먹고. 와, 도대체 젤리 추가 점수 얼마나 된 거야? 얼마나 되면은 벌써부터 요 점수가 나와. 아직 스테이지 쓰리인데. 그렇지, 코인 젤리 파티 먹어주시고 생명물약. 그래서 여러분, 지금 이 레몬맛 쿠키가 또 꿀인 게 뭔지 아십니까? 지금 이 레몬맛 쿠키 같은 경우는 어찌 보면은 이 모든 능력이 이 보호막이 있어야만 사기 쿠키거든요. 근데 이제 쿠키런 오븐 브레이크에서는 필수적으로 쓰이는 이 터보 엔진, 이 터보 엔진에 이 보호막이 있기 때문에 한 번쯤은 부딪혀도 이 레몬맛 쿠키의 보호막은 벗겨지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찌 보면 더욱 사기죠. 그리고 지금 제가 이거 플레이하면서 느끼는데 아무래도 이제 맵에 있는 질주보다 이 펫이 생성하는 요거 있죠. 요 질주 시간이 좀 짧은 것 같은데 또 아닌 것 같기도 하고, 방금 보면 좀 길게 달리던데? 이 내가 기분 탓인가? 자, 무지개 먹어주고 점프. 제가 여태까지 그동안 요런 데서 이제 무지개 곰젤리 몇 개 막 놓치고 그랬었는데, 와, 여기서 너무 편하다 진짜로다가. 아, 너무 편해. 자, 먹고 먹고. 그렇지, 무지개 또 먹고. 이거 점프 그냥 대충 해도 레몬맛 쿠키 다 먹어줍니다. 근데 너무 빨리 죽네. <laughs> 역시. 근데 얘가 체력, 아니 일억 점이야?
<laughs> 아니 일억 좀 일억 그냥 가네. 이거 제가 봤을 때는 장애물도 많이 파괴하지, 자력 능력도 있지, 게다가 젤리 추가 점수도 있지, 게다가 굉장히 조금밖에 안 달려도 고득점이 가능하지. 이 네 가지 때문에 얘는 이어달리기용 쿠키로 굉장히 오랫동안 쓰일 것 같네요. 와, 이거 너무 사기인데 여러분? 그동안 뭐 일억 가까이 찍었네 뭐네 했는데 얘는 그냥 기본 일억이네요. 자, 그럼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. 뿅!